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. 밑에 판을 좀 지우고 시작하겠습니다. 어라? 왜 이러죠? 네, 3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식을 한번 보세요. 3 곱하기 3의 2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k는 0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. 여기 어려운 말이 갑자기 나왔습니다. 서로 다른 두 실근입니다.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상수 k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. 만약에 이 함수 자체가 2차식이었다면 a는 0이 아니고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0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만족돼야 될까요? 그렇죠. 판별식 d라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어떻게 돼야 된다? 양수가 나와야 우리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존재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었죠. 그런데 2차 함수라는 다항방정식이 아니라 얘는 지수방정식의 형태로 나타났습니다. 여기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만약에 알파와 베타라고 한다면 그러면 우리는 이 식을 어떻게 해줄 수 있다? 그렇죠. 치환해 줄 수 있다. 누구로 치환하자? 3의 x제곱을 t로 치환하자. 그러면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t제곱 마이너스 6t, 6t는 어디서 나와요? 2 곱하기 3의 x제곱 곱하기 3의 1제곱, 3의 1제곱과 2를 곱하여 6이 됩니다. 마이너스 3k는 0이 되겠죠. 그러면 이 방정식의 두 근은 누가 되냐면 3의 알파, 3의 베타가 돼요. 그런데 이 두 숫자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돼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바꿔준 이 2차식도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되죠. 맞나요? 그런데 그럼 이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기만 하면 충분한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우리 아까도 얘기했지만 선생님 무슨 조건을 되게 강조했었냐면 3의 x제곱은 항상 어떤 숫자가 된다? 그렇죠. 0보다 큰 숫자가 된다는 것을 명심하라고 했죠. 두 실근이 나타나야 되는데 서로 다른 두 양수의 실근이 돼야 됩니다.
즉 각각이 전부 다 모두 양수여야 돼요. 2차 방정식의 두 실근이 나타난다는 것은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 하더라도 음근 하나와 양근 하나로서도 충분히 두 실근이 나타납니다. 판별식 D가 양수라는 것은 두 개의 근이 있다는 것이지 그 두 근의 양수, 음수 등 부호를 결정해 줄 수가 없어요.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그렇죠. 얘들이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가져야 된다면 이 두 근의 합은 항상 어떻게 될까요? 그렇죠. 두 근의 합이 양수가 되겠죠. 즉 3의 알파 제곱 더하기 3의 베타 제곱이라는 두 근의 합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6인데 얘가 양수가 되어야 돼요. 그렇죠? 자, 두 번째 또 무엇을 할 수 있냐면 두 근의 곱입니다. 두 근의 곱도 양수 양수였었으니까 곱하면 뭐가 돼야 돼요? 양수가 돼야 되죠. 즉 3의 알파 곱하기 3의 베타인 3k가 마이너스 3k가 양수가 돼야 됩니다. 즉 k는 어떻다? 0보다 작다라는 결론을 하나 얻을 수 있죠. 세 번째, 우리는 두 실근이든 두 양수의 근이든 음수의 근이든 아무튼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존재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판별식 D가 양수여야 되죠. 판별식 D는 6의 제곱 마이너스 6의 제곱 마이너스 4ac 마이너스 3k 얘가 양수면 돼요. 물론 익숙한 학생들은 6이 짝수인 걸 보는 순간 반근의 공식, 즉 4분의 d를 이용하여 4분의 d도 양수여야 된다. 반의 제곱 9 마이너스 ac 플러스 3k가 양수다 라고 써줬을 수도 있죠. 선생님은 반근의 공식 혹은 4분의 d를 쓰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같이 익숙하게 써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계산을 하시면 k가 마이너스 3보다 크다 라는 결론이 나오죠. 두 개를 모두 만족해야 되니까 k는 마이너스 3과 0 사이가 되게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이제 조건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 지수방정식을 치환한 2차 방정식은 실근을 가지되 그 실근은 항상 양수인 실근이 되어야만 한다는 것 여러분들이 반드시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수고하셨고, 자, 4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